비 내리는 연휴 막, 막바지에 경주에 내려왔습니다. 그 경주 남산 그 천년고도의 그 불국토, 그 신라의 그 불교 문화재가 거의 산을 뒤덮고 있는 그런 경주 남산의 보리사에 있는 이 불상 앞에 있습니다. 그 올라오면서 너무 이, 이 불상의 어떤 그 기운이나 이런 것들이, 표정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좋아서 라이브로 찍고 있어요. 아, 이 불상이 팔 세기 후반에 만들어졌다고 합니다. 천이백오십 년 정도 됐습니다. 그리고 여기 얼굴을 좀 가까이서 보면은 그 뒤에 이 그, 그 명칭은 잊어버렸는데 요 뒤에 이 아우라 같이 이렇게 해놓은 거기 보면은 하나하나 조각이 굉장히 섬세하게 돼 있고, 특히 요 뒤에 배경 바위가 엄청난, 엄청나게 크고 또 예쁘고 그래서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. 이 남산에 소나무가 굉장히 많은데 이렇게 큰 바위들이 있는 이 그 자리에 옛날 보리사 터가 이쯤 있었다고 해요. 예, 비 오는 <laughs> 겨울비 내리는 경주에서 인사드렸습니다. 연휴 마, 마무리 잘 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